안녕하세요. 아, 이제 에프에이가 속속 계약을 하고 있죠. 음, 팔 년에 백사십억. 팔 년 계약이 드디어 나옵니다. 조만간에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십 년 계약 <laughs> 나오지 않는가. 근데 뭐 십 년 계약 나오긴 어려울 것 같고, 어, 박민우한테 팔 년 제시했던 것도 옵션도 있고 뭐 여러가지 셈법이 복잡해진 계약이라서 총 보장기간 오 년에 삼 년 실행 포함해서 옵션이 오십억이기 때문에 음, 총액으로 부르면 팔 년에 백사십억이라고 하지만 보장액은 이거보다 훨씬 작을 수 있다. 물론 뭐 박민우 하기에 따라서 이걸 다 챙겨 먹을 수도 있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엔씨가 박민우마저 놓쳤으면 정말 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이제, 어, 엔씨가 믿을 수 있는 거는 손아섭, 박민우, 그 박건우, 예, 그 세 명의 중심 타선을 놓고 어떻게 다른 선수들로 활용을 하느냐. 노진혁이 빠진 내야 자리도 채워야 할 것이고, 노진혁 오십억의 롯데. 아, 이제 상수도 계약이 임박해 온 것 같습니다. 음, 롯데가 유강남을 팔십억으로 지르는 것보다 그거는 약간 기본적으로 반드시 해야 할 포수 자리를 메운 거고, 그걸 이제 채워놓고 나서 반드시 해야 되는, 어쩌면 포수 자리보다 더 중요했던 내야 유틸, 그리고 내야 주전의 한 자리를 안정적으로 수비를 채워줄 수 있는 선수 노진혁을 채움으로써 음, 이제는 롯데가 좋은 장사를 한 게 아닌가. 음. 노진혁만 오십억에 샀으면 그것도 쓸데없는 짓이고, 쓸데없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 약간 절름발이고, 유강남만 팔십억으로 주고 더 이상 지르지 않았다면 그것 또한 반쪽 장사라서 이제는 센터라인을 메꿀 수 있는 게 아닌가. 음. 이 루에는 안치홍이 있고 한동희도 있으니 롯데도 이제는 어느 정도 내야의 안정화를 꾀할 수 있어서 있게 됐으니까, 요게 참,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때 적정 가격은 아니지만 적정 가격이 어디 있습니까? 사고 싶은 사람이 이 돈 주고 산다는데. 그래서 음, 노진혁 뭐 개인적으로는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정도로 생각했지만 역시 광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당분간 비다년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에프에이로 나오는 선수 자체가 적을 거니까 기회가 없어지고, 롯데는 샐러리캡도 아직은 여유가 있었으니까, 이게 샐러리캡이 생각보다 굉장히 무서웠어요. 엘지도 샐러리캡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내부 에프에이를 잡기 쉽지 않았고, 그런 부분에서 선수들은 타이밍을 잘 잡은 거다. 노진혁이 롯데에 갔기 때문에 이제 롯데도 어느 정도는 아, 오 강 싸움을 정말 이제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단 투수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하고 젊은 선수들이 내야에 남은 자리들과 외야를 잘 채워줄 수 있어야 롯데가 경쟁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노진혁 하나가 왔다고 될 일이 아니고 열심히 펑고받고 수비를 키워내야 됩니다. 포수, 와, 이게 제가 정말 이게 요 기사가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게, 아, 딱 와닿았어요. 젊은 포수를 키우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난리가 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어, 젊은 포수뿐만 아니고 각 팀에서 젊은 투수 키워내지 못하고 있고 젊은 야수들도, 음, 쉽게 컨디션이 혹은 능력치가 입단할 때만큼 그 기대치를 충족을 시켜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삼성도 박희수 코치를 영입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투수들을 전담 지도를 하고 있, 있는데 기술적인 훈련보다 컨디션 회복하고 체력 강화 위주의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게, 아, 이 런닝 훈련을 강도 높게 하고 있다는 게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훈련 태도와 훈련 분위기. 지금 현재 삼성에서 자원이 부족하지 않아요. 이건 어떤 팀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하위권에 있었던 롯데, 한화 팀들은 자원이 부족하지 않아요. 드래프트에서 계속 일, 일, 이 순위로 뽑아갔으니 좋은 자원들은 충분히 있는데 그 훌, 선수들을 좋은 훈련으로 끌어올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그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지금부터라도 착실하게 선수들의 기본기 훈련과 체력 훈련을 통해서 시즌을 끝까지 끌고 나갈 수 있는 체력, 그리고 그 체력이 있어야 결국 기술을 발휘할 수 있고 정신력으로 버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지금 박희수 코치가 잘 챙겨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현우 코치도 어, 우리가 불펜이 부족하다는 게 이걸 포수를 내주면서까지 할 일이 아니라 경쟁을 해야 된다. 올해도 내년도 혹독한 체력 훈련과 스프링 캠프를 통해서 오승환, 우규민 자리를 뺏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덤벼야 되는 거야. 옛날에 최형우 선수가 인터뷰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아픈데 계속 나오느냐. 내가 혹시 한 경기를 빠졌을 때 다른 선수가 내 자리에 들어와서 터지면 그 자리를 내가 언제 어떻게 뺏길지 모른다. 왜냐, 본인도 그렇게 그 자리를 잡아왔으니까.
그래서 박희수 코치는 육성군에서, 정현우 코치는 일 군의 투수들을 잘 지도를 하면서 내부 경쟁을 통해서 어, 순서를 정하고, 그 정해진 순서에서 일 군 무대에서 적응을 못하고 활약을 하지 못하면 바로 일 점 이 군, 일 점 오 군을 실전에 바로 투입할 수 있을 정도의 선수들을 꾸준히 계속 로테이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야 돼요. 자, 그러려면 선수들은 한 번의 훈련을 대충하고 때우는 게 아니어야 하고, 물론 정말 힘들겠지만 코칭 스태프가 짜준 훈련을 소화하고 나서 그걸로 끝이 아니고 꾸준히 개인 훈련을 해야 돼요. 이 기사가 저는 오늘 가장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아, 최익성 옛날 그 삼성 선수 겸 코치였던, 최익성이 우리 코치였나? 아무튼 삼성에서 뛰었던 그 이제 기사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음, 우리 때처럼 훈련하면 구급차에 실려간다. 이 꼰대식 표현이 아니고 훈련 자체가 적다. 근데 이게 이 내용을 쭉 다 읽어보시면 무슨 얘기냐면은 반복되고 꾸준히 반복된 기본기 훈련을 통해서 몸에 익혀야 되고 급박한 순간이 왔을 때 몸이 반응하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개인 훈련량은 팀 훈련량이 적다고 해도 개인 훈련량은 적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 결국 골자는 개인 훈련을 꾸준히 계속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학교 다닐 때로 치면 학교 수업을 다 하고 그냥 아, 오늘 학교에서 너무 힘들어서 그게 끝이 아니고 집에서든 독서실에서든 자기가 부족한 과목은 자기 스스로 꾸준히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박병호, 이정후, 김하성 이 선수들이 그 특히 이정후가 막내일 때 훈련을 끊임없이 엔씨 시, 아, 그 넥센 시절에 경기가 끝나고 새벽 두 시가 됐는데 지하 주차장에 내려가면 배트 돌이, 배트가 돌아가는 소리가 끊임없이 났다고 하거든요. 코치가 말려야 잠이 잘 만큼, 잠을 잘 만큼 이 선수들은 개인 훈련을 끝까지 했다는 거야. 펑고 받고 러닝 뛰고 오만 훈련을 하면 하루에 녹초가 되겠죠. 이해합니다. 힘든 거. 일반 선수들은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연봉을 받고, 그리고 본인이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경기에 나가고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거기서 그쳐서 되는 게 아니라고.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그리고 개인 훈련을 하면서 그 시뮬레이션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내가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떤 타격을 할 건지 어떤 투구를 할 건지 스스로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하고 훈련을 해야 그 알을 깨고 주전을 차리, 차지하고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에요. 이 기사가 저는 너무 와닿았기 때문에 꼭 이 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자신이 알아서 하는 훈련을 선수들이 도끼를 가지고, 아, 우리 팀의 일 군은 누구누구 누군데, 아, 저 선수들을 너무 잘하셔. 내가 이길 수가 없을 거야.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물고 늘어져서 이 에프에이 봐, 이거 돈 이만큼씩 터진다니까. 팔 년에 백억이야. 백사십억이야. 삼성 선수들이, 특히 삼성의 이십오 세 이하의 젊은 선수들이 더 치열하게 이, 이 기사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고 꿈을 키우고 희망을 가지고 계속 달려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선순환이 생기고 팀이 강해질 수 있으니까. 당장 에프에이 한두 명을 사오는 저, 저라면 팔 년에 박건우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돈으로 훨씬 더 많은 이 군에 투자를 하고 이 군 선수들의 처우를 개선해주고 선수들이 더 좋은 선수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저변을 깔아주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지 않을까. 물론 지금 당장 엔씨는 살 수밖에 없어요, 박건우를. 그리고 박세혁을 지금 사야 돼. 그래서 삼성은 기아도 엔씨도 포수를 급구하고 있고 엔씨는 박세혁과 거래를 할 것 같으니까 남은 거는 기아와 에스에스지 정도가 될 텐데, 에스에스지는 지금 이야기가 수면 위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뭐 기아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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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영? 이진영? 뭐 그 선수와 강민호의 트레이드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삼성은 급할 거 없습니다. 포수 시즌 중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즌 중에 트레이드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신인 키워내고 올라와 있는 선수들을 강하게 경쟁을 해가지고 페이스를 끌어올려서 자체적으로 해결해도 충분할 만큼 선수 풀은 있다고 생각해요. 작년, 재작년에 선수들을 보면 충분히 그 정도 풀은 있으니까 그걸 최대한 내부 경쟁과 훈련으로 리커버를 하면서 한두 명 정도 데리고 오면 좋지만 없어도 된다. 그 대신 포수를 내줄 거면 정말 강력한 불펜 하나를 데리고 와야 한다. 가 제 생각입니다. 아, 요 최익성이 썼는 기사는 어, 정말 모든 선수들이 읽어봤으면 좋겠고, 삼성의 팬들께서도 한번쯤 읽어보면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기, 체력 반드시 꾸준한 훈련으로 채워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